야, 야, 평소처럼 하면 돼.
형, 나 떨궜어.
야, 뭐야? 야, 야!
야, 가! 가자, 가자, 가자! 아, 잠깐만.
니가 뭐, 니가 가! 간다.
얌마! 얌마, 얌마!
오케이, 왔다. 에, 에. 오.
아싸!
에, 스폰 포인트 해야지.
쟤!
스폰 포인트. <laughs> 아, 티피 시켜줄게. 티피 시켜줄게.
잠깐. 올 수 있을까? 잠깐만, 잠깐만. 티피 안 해도 돼.
어, 그래?
아, 티피 해줘.
아, 왜, 왜?
안 되겠다, 내가.
빨리 니 혼자 와. 니, 혼, 니 혼자 와.
빨리 와, 빨리!
안녕, 왔어.
눌러.
야, 스폰 포인트 해.
스무 포인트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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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나 할 줄 알, 내가 가르쳐줬잖아.
채팅에 들어가라 했는데. 요거.
됐다. 방귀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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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귀꿍.
에스 피.
나 먼저 가고 있을게요.
E U 더블유 알.
예전에 했던 거, 예전에 했던 거 같은데.
잠깐만, 나랑 같이 가야지.
왜? 뭐 마지막 왜 이렇게 어려워?
아! 나 옆으로 가다가.
야, 마지막 지.
아, 뭐야?
어, 내 앞에서 죽었, 내 뒤에서 죽었네?
응.
내 옆에 있어가지고 네 화면이 잘 보여. 제발, 제발! 오케이, 왔어. 마지막까지 왔어. 뭐였지, 이거? S P A W P O 아닌가? M P O I N T. 빨리 해!
잠깐만, 나 치고 있다고.
영훈아,
이거 진짜 어려워, 이거.
정훈아, 조용히 해.
알았어.
우리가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응.
어.
훈아,
야, 아, 아, 아.
응.
훈아, 할머니 화장실에 간다.
응. 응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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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다다다다다.
야!
형아 해, 형아.
아,
아!
가!
안돼.
어디 갔어, 어디 갔어?
성훈아, 조용히 하라.
가, 안 돼, 안 돼. 가지마, 진정해. 진정해, 진정해.
하나, 하나.
알겠어.
머리 좀 들어봐. 머리 들어봐.
Oh my god.
머리 아프다.
내가 뭐라고 그랬어.
자. 머리 나. 성훈아, 성훈아.
미안.
조용히 하라 했지.
미안. 미안. 알겠어.
성훈아, 딴 사람 욕해.
이젠 미안.
조용히 해.
야, 그만해.
조용히 해.
응.
입 깨야지.
아, 이거 뭐야.
줄, 얘 시프트 하면서 가, 시프트. 니 초보잖아.
응.
간다, 여기서. 여기서 점프 간다. 아, 뭐야? 어디?
가자, 가자.
야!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!
이번에 진짜 미안.
야, 이- 야, 이제 하지마, 이제 하지마!
안 해, 이제.
아이고.
아, 뭐야? 뭐야? 뭐야, 뭐야? 뭐야?
<laughs> 아이고.
내 죽게 했지.
내가 죽겠다. 명령으로 죽겠다.
왜?
네가 맨날, 네가 계속 나를 죽이니까 내가.
그래, 날 죽였다 이거지?
네 죽일 수 있겠어?
죽이지 말래. 그러다가 혼난대.
S T E V E. 아, 나 때리기만 해봐.
아, 알겠다.
다음, 다음 누른다. 다음 누른다. 때리면, 이 다음 누르면, 니들 바로 사망이야. 한 번만 해도 돼?
안 돼.
나 떨어져봐. 떨어져봐.
안 돼.
어, 어, 뭐야, 너, 나, 나 거기까지 못 갔는데. 가야, 제발, 제발. 뭐, 오케이 해라. 하기 어려운 구간 나왔다. 내가 죽여줬, 내가 죽여줬어.
세 칸이야, 이거.
너가 떨어졌네. 어, 어. 자, 먼저 가. 아,
<laughs> 오랑시, 오랑시.
아 진짜 너무 어려워. 아, 맞다. 내 유튜버 영상 안 올렸다.
소리 지르지 말라 했구만.
아, 귀찮아서 안 올라.
아.
뭐야, 얘 왜 고소야? 고소는 무슨.
뭐야?
호나 재밌어?
어, 마크 재밌다.
아니, 형하고 노니까 재밌어?
응.
어?
당연하지.
응.
내가 아재 개그, 아재 개그 박성원이야. 어, 너 깼네?
<laughs> 뭐야, 이거.
너 마, 너 마지막에 부스터 써, 부스터.
부스터 어떡해.
이거 두 번, 이거 두 번 누르면 되잖아.
아, 맞다, 참.
이걸 몰라. 아!
나 썼는데도 안 돼.
아, 나 모르, 아, 나, 나 모,
이거 세 칸이라서 그래, 세 칸.
아, 이거 너무 어려웠을까. 아, 너무 어려워. 자, 잠시. 아, 너무 어려워, 이거.
이거 쉬, 쉽구먼.
아, 씨. 나 한 칸에서 죽어.
나 죽었다, 또. 야, 그거 안 눌러도 되는데.
간다. 지금이야, 아케. 지금.
아, 뭐야, 잠깐만!
같이랑 같이. 야, 빨리 와. 나 티페 해줄, 나 티페 해줄게.
뭐야, 여기? 녹았어, 형.
뭐야?
들어가자.
됐다.
나도 들어가자.
티피, 아.
아씨.
아, 틀렸어.
오! 오!
씨, 뭐하냐, 씨.
물 때문에 살았어, 물 때문에. 물 때문에 살았어.
S T E V E W U G.
난 다시 올라가야.
됐다, 왔어.
아, 깜짝이야.
이리 와, 리스폰 포인트 해.
아, 잠깐만. 잠자, 잠자, 자.
자자자.
아씨.
뭐야, 여기 네 얼굴.
일어나, 당구적이야!
야, 이게 진짜 어려운데, 이거는.
아이고. 뭐야.
이거 또 어려워.
이거 그거 하면 되겠네, 시, 부스트.
아, 야! 뭐야? 어떻게 이거? 야, 그냥 가, 이거. 야, 그냥 갈 수 있어, 이거는. 부스터 쓰고 갈 수 있어.
밑에 그, 그 블럭이 있어. 뭐야? 형 뛰었어. 왜 형 어떻게 갔어?
왔다. <laughs> 어이, 쫄보.
형이 더 쫄보야.
아,
부스트 쓰고 오면 되거든? 아니, 순간이동하게 해줘라.
오케이, 순간이동, 아예.
티피. 자, 가자.
꽝, 방기네. 빨리 스폰 포인트. 야!
뭐야? 아, 이거, 나 이거 치다가. 뭐야?
아, 뭐야!
세이, 세이브 안 했다, 세이브.
아, 아, 나 진짜 장난해.
나 세이브 안 했어.
티피.
뭐야, 깜짝이야.
나 복사해가지고 편하게
올렸어, 저거 채팅에서. 형, 고마워.
됐어?
잠깐만.
<laughs> 빨리 빨리. 빨리 빨리 빨리.
잠깐만.
아이.
뭐야, 이거? 씨.
야, 죽이지 죽이지 마, 죽이지 마.
씨.
안 해! 아니.
이거 뭐 하는 거야?
아, 진짜 처음부터 왔잖아. 에이씨.
뭐야, 씨.
아니, 그러니까 나 죽이지 말라고 했잖아. 블럭 한 개 더 있었는데.
아, 나 진짜.
아, 나.